오랫동안 머리 공부만 해왔기 때문에 마음으로 내 자신을 수치 주고 남을 수치 주면서 수치를 떨어서 만방에 우리나라 정치인의 평균적인 수준을 알려주는 수치를 떠는 수치해고예요. 그 말은 가까운 지인들과 술자리에서 술에 잔뜩 취해서나 할 수 있는 말이야. 이 세상 살면서 억울하지 않고 누구 하나 죽이고 싶은 마음 든 적 없는 국민이 없거든. 근데 그런 것들을 표출해도 될 자리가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자리가 있어. 모든 에고의 말과 행동, 언행은 다 마음이 하는 거거든. 그 마음을 조절해야 돼요. 지금 거기가 출판 기념회고 국민들이 보고 있어. 돈 봉투가 별거 아닙니까? 그럼 모든 국민이 다 돈 봉투 받아? 머리를 깨부수고 싶다고? 국민들은 너를 깨부수고 싶어. 건방진 놈이라고 어린 놈이라고? 법을 어긴 놈보다 낫지? 화가 안 날 수가 없어요. 초등생이야 네가! 국민을 뭘로 보는 겁니까? 오히려 정치인이 더 나빠요. 저렇게 선동질해서 국민들을 전부 미움 올려서 자기 편 지지자들을 끌어모아서 공격하게 하고, 저런 수치해고는 다시는 찍어주지 말아야 돼요. 국회의원으로.